안녕하세요, 눈송이입니다. 제가 오늘은 몰카를 찍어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했고요. 이게 없어야 도둑이가 갖고 간 줄 알거든요. 이렇게 일단 되어 있고요. 제가 어디에 숨을 거냐면, 그리고 제가 가방을 저쪽에다가 일단 치워뒀고요. 제 거 신발도 무조건 치워둬야 되겠죠? 네, 이제 제가 숨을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<coughs> 제가 숨을 곳은 여기거든요. 여기 아래에 숨을 것. 근데 이쪽은 짐들이 많으니까 이쪽에 숨겠습니다. 이쪽 안에는 들킬 리가 없어요. 네, 지금은 아침이고요. 떨립니다. 저도 뭐. 이런 몰카는 처음 찍어보거든요. 장난. 그냥 사람들이 진짜 몰카처럼 그런 거 한 거 하거든요. 뭐지? 성성옥 씨가 있을 때는 성성옥 씨가 막 이렇게 누워갖고 같이 하는 자는 척하고 긴말이 하려고 했는데 배터리가 없어갖고 조금밖에 못 찍었어요. 그때는. 그래갖고 이것만은 꼭 성공해야 돼요. 성공 안 하면 어떡해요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아직 안 오네요. 제가 누구한테 이것을 할 거냐면 눈뭉치한테 할 겁니다. 눈뭉치. 눈뭉치가 오면 좀 이상한 헛소리를 하겠고요. 네. 그럼 먼저 여기 안에 숨어 있겠습니다. 일단 좀 이따가 올릴지도 모르니까 저기 몰래 숨어 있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 안은 지금 아무도 없고요. 지금 집에는 저 혼자뿐입니다. 너무 무섭네요, 여기 안은.
다시 다른 곳으로 옮기겠습니다. 여기는 지금 올지도 몰라요. 어떡해요. 무섭습니다, 지금. 무서워, 무서워. 여기 안에 한번 숨어 있겠습니다. 네. 이쪽은 별로 안 무섭거든요.
누구 없지? 없어. 알았어. 빨리 오성. 내가 네 방.
아, 웃겨라. 아, 내가 또 놀랐어. 아, 나 몰카 찍고 있었어. 아, 웃겨라.